일단 이렇게 하는 게다 원래.
어제 여기서 잤어?
어. 아, 요즘, 요즘 들어 가슴이 존나 아프다.
어?
가슴이 아파.
왜?
뭐야?
자기도 진짜 아파?
어?
자기 진짜 아파?
아니 그 가슴 말고 그냥 이 중간에 이 가슴이.
그러면 가운데가?
응.
혹시 쥐어짜는 느낌 나?
뭐 그런 느낌 약간 그 쥐어짜는 느낌 말고 그냥 이 그냥 뭐라 해야 되지, 일을 많이 해서 그런가.
그럼 쓰려 혹시?
어 뭐 그런 느낌도 드는 것 같아.
그럼 역류성 식도염 이런 건가 봐.
아, 역류성 식도염이 어떤 건지 알아. 그런 느낌이 아니라니까.
그럼 뭐야? 어떻게 아픈데?
많이 아픈 게 아니고 없을 때 안 보였어.
내 바지는 언제 오는 거야 도대체?
응.
진짜 이-
응.
왜? 응. 자기가 피 색깔 치고는 색깔이 너무 <laughs>
따봉!
색치곤 조금 <laughs> 미안해. 나 호들갑 떨어야 되는데 이렇게 디테일하지 못해가지고 무슨 장난을 치겠다고. 이 못난 놈. 무슨 맛이야? 이거 돈 주고 샀어? 네. 아니. 아 진짜 미안해.
어?
아씨 원래 이러면 안 되는데 한 번만 다시 할까? <laughs> 다시 잘할 수 있어. 와 너 이게 무슨 일이야 자기야 괜찮아? 일일구 일일구.
처음에 어떻게 어떤 생각 들 때?
처음에 어? 했거든? 처음에 놀랬지? 어?
어, 놀래?
했어.
어.
근데 색깔이 이상해.
진짜 한 영 점 삼 초. 어! 어 뭐야, 색깔이 왜 이래? 너무 맑은 다홍색?
응.
그 피는 좀 빨갛잖아.
어.
약간 검붉다 그래야 되나?
어.
근데 이것도 뭐 내 선입견일 수도 있어.
어.
각혈하는 피는 원래 이런 색이 또?